만약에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도덕성 검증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면 이재명 후보에 대한 검증도 철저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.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스캔들 해명 요구에 대해서 회피를 하거나 거부를 하는 것은 그 대선 후보로서 저는 부적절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희 이제 형제간의 불화가 시작된 계기는 이제 안타깝게도 시장 당선 후에 시정을 개입하고 공무원들에게 억압적 폭력적 행위를 하고 또 어머니에게 뭐 할 수 없는 폭언이나 협박이나 뭐 폭행 사건들이 벌어져서 제가 갈등이 생겼고 그 과정에 이제 가족 간의 다툼이 당연히 뭐 책임지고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그 문제 말고 다른 문제.
어떤 거 말씀하시나요?
다른 문제. 그러니까 그 소위 말하는 스캔들에 대해서 <laughs> 아 이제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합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
제가 혹시 바지 한 번 더 내릴까요?
<laughs> 그거하고는 다른
어떻게 하라는 겁니까?
아니 이제 국민들이 납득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하셔야죠.
네, 시간이 일단 다 됐습니다.